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스메드 S10 데이터 확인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기기의 좌측 하단에 SD카드 슬롯이 있습니다. SD카드 슬롯의 커버를 연 뒤 카드 상단을 가볍게 한번 눌러 빼냅니다. 추후 내방하시어 데이터를 확인하실 때에는 SD카드만 지참하시어 내방하시면 됩니다. SD카드를 넣으실 때에는 카드의 윗면이 앞으로 오도록 하여 삽입합니다. 끝까지 밀어 넣으면 달칵하는 소리와 함께 고정됩니다. 홈 버튼과 다이얼 버튼을 동시에 3초가량 눌러줍니다. 기기의 LCD 창 하단에 Sleep Report 창으로 들어갑니다.
이러한 데이터 확인을 통해 사용자의 치료 현황 및 기기 활용 정도를 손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더 나아가 더더욱 효율적으로 수면무호흡증 및 코골이를 예방하고 치료하실 수 있습니다.